우리가 이제 수요는 가계 입장에서 생각을 했다면요. 공급은 어 이제 기업 입장에서 생각하면 돼요. 가계 입장에서 가격에 따라서 얼마만큼을 수요할 것이냐. 그죠? 공급은요, 기업이 가격의 변화에 따라서 얼마만큼 공급량을 늘리고 줄일 것이냐. 이 측면에서 생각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론은 또 수요하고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 가지 공급량에 영향 미칠 수 있는 변수는요, 굉장히 많아요. 그걸 다 고려하지 않고 오로지 가격, 그죠? 가격에 따라서 공급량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그죠? 그 나머지는 모두 픽스를 시킵니다. 음, 일정하다고 가정하에, 그죠? 오로지 가격의 변화에 따라서 기업은 공급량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이냐. 그 부분이 이제 공급곡선을 그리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만 원일 때, 어, 이만큼을 생산을 합니다. 자, 근데, 어, 이게 이제 이만 원으로 변했어요. 그러면은 공급을 늘릴 것이냐 말 것이냐. 자, 이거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로지 영향 미치는 변수는 가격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분필을 만드는데 하나에 천 원, 그죠? 천 원이었는데 거기에 투입되는 모든 비용, 예를 들어서 인건비가 될 수 있고 원재료 가격도 될 수 있고 뭐 기계를 돌리는 것, 그 모든 비용은 오십 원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천 원일 때, 천 원일 때 오십 원의 비용이기 때문에 오십 원이 마진이 남아요. 수익률이 남아요. 그래서 이만큼을 생산합니다. 어, 근데 이 분팔이 이천 원이 된 거예요. 그래도 아까 가정했었죠. 나머지 요소는 모두 일정하다. 그럼 비용은 똑같이 오십 원이 들어가는데 가격만 이천 원이 된 거예요. 그러면 공급을 늘리겠습니까? 줄이겠습니까? 어, 당연히 늘리겠죠. 밤새워서 만들어도 공급을 늘리는, 공급량을 늘리는 측면으로 갈 겁니다. 또 가격이 오르면은 와, 수익률 더 좋아졌다. 더 공급 늘려라 라고 갑니다. 이 점들을 다 이은 것을 우리가 공급곡선 서플라이 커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공급곡선은요, 가격이 올라감에 따라서 공급량을 증가하는 비례적인 측면으로 여러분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기업 측면에서 여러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크게 이제 헷갈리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의 공급 곡선상에서의 움직임, 그죠? A점에서 B점이 됐다. 그러면 변수는 뭐다? 그죠? 가격입니다. 가격이라는 변수에 의해서 어, 하나의 공급 곡선상의 움직임이 일어나는 것이고, 자, 그 다음 뭐겠어요? 그죠? 우리가 픽스 시켜놨던, 일정하다고 가정을 했던 그 변수들을 이제 하나씩 가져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그러면 이제 공급 곡선 자체가 움직여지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원재료 가격, 그죠?
잘 안 보이죠? 원재료 가격, 그죠? 예를 들어서 이게 우리가 가격에다가 프라이스에다 이렇게 i를 붙이면요, 원자재 가격이 이제 우리가 보통 약속하는 기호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분필을 만드는데 어 기름이 들어가요. 공장 기계를 돌려야 되니까. 근데 기름 가격이 확 오르면은 어때요? 전체 가격에서 천 원 일정한데 거기에 차지하는 비용 측면이 커지는 거죠. 그럼 공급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공급을 야 수익 안 난다, 공급을 줄여라 해가지고 공급 자체를 줄이는 측면으로 가져갑니다. 근데 반면에 기름 가격이 훅 떨어져요. 반토막이 났어요. 그러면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용이 훅 줄겠죠. 그래가지고 자 공급 늘려라 해가지고 공급을 뒤로 쭉 늘리는 그러한 케이스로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격 외에 다른 요소가 변화가 일어나면은 공급 곡선 자체가 빵빵빵빵빵 빵빵빵빵빵 움직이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원재료가 이제 대표 들어갔고, 그 다음 기술적인 면, 그죠? 어, 기술이 발전을 하면은 어, 기계에서 백 개 나오던 것이 이백 개, 삼백 개가 나오니까 그만큼 단가가 훅 낮아지겠죠. 그러면은 그만큼 어, 공급을 늘리는 측면으로 가져가게 될 것이고, 아니면은 산업 내의 기업수, 예를 들어서 전체 이 분필 산업에서 분필을 만드는 기업이 딱 열 개였었어요. 어, 근데 분필 만들어서 돈 벌었어 라고 소문이 나니까는 너도 나도 분필 만들 거야 해가지고 공장이 기업이 스무 개가 됐어요. 그러면 전체를 열 개가 나눌 때와 전체를 스무 개 기업이 나눌 때 각 개별 기업입니다. 각 개별 기업이 접하는 공급 곡선은 훅 줄겠죠. 만약에 열 개의 기업이 운영되고 있었는데 한 다섯 개가 나가고 다섯 개만 남았다. 그러면 한 기업당 공급의 분배가 커지겠죠. 그래서 뒤로 이렇게 쫙 물러나는 그런 케이스가 되어집니다. 아니면은 미래에 대한 기대 이런 것들도 들어갈 수가 있겠죠. 지금 이제 우리가 재택근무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집에서 저같이 인강하고 하니까는 클라우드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아지는 거예요. 어, 이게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높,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삼성전자가 특히 메모리 반도체 그쪽에 들어가기 때문에 디램이 수요가 많아지니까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디램 생산을 좀 늘리겠죠. 앞으로 어, 더 많이 우리가 이제 사용할 수도 있, 있을 거야 해가지고 어, 그러한 기대에 의해서 공급량을 늘리는 측면으로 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V자 반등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갔을 때는 전체적으로 만약에 아 우리가 점점 이제 좋아질 기미가 좋다 그러면 점점 점점 이렇게 공급을 늘리는 측면으로, 코로나가 영 꺾이지 않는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공급을 줄이는 측면으로 가져가겠죠. 여하튼 그런 여러 가지 그 외 우리가 픽스 시켜놨던 그 변수들이 작용을 하게 되면은 공급 곡선 자체를 움직인다. 그죠? 하나의 공급 곡선상에서의 움직임은 바로 변수가 가격이고, 공급 곡선 자체의 움직임은 바로 그 외의 변수에 의해서 움직여진다. 그죠? 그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공급에서도 탄력성이라는 게 있어요. 탄력성이라는 것이 있어가지고 이 탄력성에 대해서 좀 봐야 되는데요. 공급에서 탄력성은 수요만큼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탄력성은 보통 수요에서 많이 쓰이고요. 공급에서는 그냥 이 정도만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공급의 탄력성은요, 가격, 변수 가격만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합니다. 가격의 변화에 따라서 공급량이 얼마나 민감하게 움직여지느냐, 이걸 갖다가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도 이제 예외적인 경우 이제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자, 수평인 경우, 그죠? 가격이 아무리 변해도 공급이 있다, 없다로 늘리는 거. 이건 이제 우리가 공급 탄력성이 이제 무한대인데요. 얘가 거의 뭐 완전 개방 경제에서 언제든지 그 물량을 맞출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이라면 이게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요걸 보세요. 요거는 아무리 가격이 변해도 공급량이 일정한 거, 늘어나지도 줄어나지도 않는 어, 픽스가 돼 있습니다. 이건 이제 탄력성이 제로인 경우인데요. 자, 이 예는 있을까요? 여러분이 이제 만약에 이제 그림을 갖다가 투자를 하겠다 그랬을 때는요, 앞으로 이제 그림값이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뭐 임종을 앞둔 작가의 작품, 그죠? 그럼 그분이 돌아가시면 더 이상 공급을 늘릴 수가 없으니까는 희소성의 원칙에 의해서 가격이 좀 올라가겠죠. 가격이 올란다고 해도 뭐 돌아가신 분이 다시 뭐 나와가지고 그림을 그릴 수는 없잖아요. 그런 부분도 될 수가 있고, 또 막 골동품 같은 게 가장 대표적이에요. 뭐 여러분이 일요일 날 이렇게 뭐 골동품 가지고 나와서 가격 이렇게 매기는 거 있잖아요. 근데 가끔 보면은 도자기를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 오백 년 전 거래요. 어. 근데 가격이 뭐 백만 원 이 정도밖에 안 되고, 어, 백 년 전 거 이렇게 도자기 가져왔는데 와 하면서 이거는 일억이에요 그럴 수도 있거든요. 오래될수록 더 비싼 거, 희소성의 원칙입니다. 오래됐지만 굉장히 많이 발견이 되어져요. 출토가 됩니다. 그러면은 그거는 희소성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고요. 백 년밖에 안 됐지만은 어, 지금 이게 발견된 게 두 개밖에 없다. 그러면 그거는 가격이 쫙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더 이상 그때로 돌아가서 다시 생산을 만들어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공급량이 일정하기 때문에 가격이 거기에 따라서 호호호 올라가는 그런 케이스를 얘기합니다. 그때는 우리가 어, 공급량이 탄력성이 제로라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요. 공급 곡선 자체의 모양을 보고 탄력성을 얘기할 수 있다 없다? 없답니다. 그러니까는 마찬가지로 공급 곡선상의 한 점, 그죠? 기울기에 막 이렇게 해가 역수해가지고 우리가 구하는 거기 때문에 공급 곡선상의 한 점마다, 매 접점마다 다 탄력도가 틀리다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보시면은 지금 공급의 탄력성에 영향 주는 요인, 어, 특히 이제 뭐 여러 가지 중에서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았는데요. 생산 증가 시 추가되어지는 비용이라든지 전환 가능성, 기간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요. 비용 같은 건 뭘 뜻하냐면 여러분 그렇게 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공장을 열 개 지어, 지어놓고 다섯 개만 운영을 하고 있다. 그냥 가격이 막 올라요. 그러면 공급량을 좀 늘리고 싶겠죠. 그러면은 그 나머지 공장 언제든지 가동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가격 변화에 따라서 공급량을 훅훅훅훅 움직일 수가 있겠죠. 그때는 탄력적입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 풀 가동하고 있어요. 어, 그런 상황에서 공급량을 더 늘리기는 쉽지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때는 비탄력적인 경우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을 수가 있어요. 거기에 따라서 추가되는 비용도 비용이지만은 그, 그 재료들 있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희토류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희토류라는 건 뭘 뜻하냐면요. 일본, 일본 말이 아니라 희귀한 금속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모든 이제 전자, 어, 전기 제품을 만드는데 소량이지만 꼭 들어가야 되는 그러한 금속이 있답니다. 이게 이제 희토류인데요. 이거는 중국이 지금 전 세계의 생산량 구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중국 입장에서는요, 작년에 중국과 미국이 그렇게 싸울 때 중국이 마지막 카드로 희토류 이거 안 줄 거야. 그러니까는 그게 없으면은 모든 자동차, 뭐 전자제품 아무것도 생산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아까 좀 쪼는 경우가 될 수가 있고, 또 일본하고도 싸울 때도 그랬었어요. 중국이 어 희토류 안 해! 하면은 이제 일본도 전자제품 생산 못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은요, 어떻게 보면은 구하기 힘든 원재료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바로 탄력도를 굉장히 떨어뜨리는, 그죠? 가격이 아무리 올라도 더 이상 생산을 못하는 케이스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탄력도를 떨어뜨리는 그런 케이스가 되어주고, 언제든지 원료를 확보할 수 있다. 그러면 이거는 확확 탄력도가 높아지는 제품이 되어집니다. 전환 가능성 하면요, 여러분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예전에 그 부셔먹는 부셔부셔 그 라면 있죠? 그 라면 공장 사장이 지나가다가 어 중학생들이 생라면 하나 딱 사더래요. 그래가지고 그걸 갖다가 뽀뽀뽀뽀 뽀개가지고 그 안에다 스프를 팍 집어넣어서 막 흔들어가지고 쫙 과자처럼 나눠서 막 먹더래요. 그걸 보고 음 끓여 먹지 않는 라면, 음 그걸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일부 공정을 갖다 끓여 먹는 라면 공정 살짝만 고치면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래가지고 그걸 생산했는데 와, 이게 히트가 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끓여 먹는 라면 공장 아 잠시 멈추고 이 부셔부셔 만드는 걸로 전환해라. 전환이 얼마든지 용이하잖아요. 그때는 이제 굉장히 탄력적으로 어, 움직일 수가 있는 케이스가 되어집니다. 어, 그래서 바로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고려되는 기간 같은 경우에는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자, 공장이 백 퍼센트 가동하고 있어서 탄력도가 낮아졌다. 근데 뭐 십 년, 이십 년 기간이 길어지면 공장 더 지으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간이 길어지면 언제든지 이건 탄력도가 높아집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요인들에 의해서 탄력도가 높아졌다, 낮아졌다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